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JPA Query DSL 강좌 일곱 번째 시간으로 Query 디에스엘을 이용해서 오라클의 inline view나 join이나 이런 걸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또 Query 디에스엘에서 오라클 힌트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힌트를 써서 실제 query를 튜닝하는 예제를 실습해 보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이런 내용들을 쭉 저희가 해볼 겁니다. 자, 강의 자료 및 소스 코드 다운로드 유알엘은 다음과 같습니다. 실제 예제를 보시면서 하시죠. 자, 지난 육 번 강좌를 반드시 보셔야 되는데, 육 번 강좌에서 저희가 한 게 오라클 쪽 테이블들을 저희 에스티에스에이 프로젝트의 Q타입이나 Entity Bean으로 땡겨왔습니다. 땡겨와서 지난 육 번 강좌에서 간단하게 query해 봤는데, 어, 그때 만든 프로젝트 구조가 이렇습니다. 자, 여기 Spring Boot main이고 컨트롤러 있고 repository 인터페이스 구현체, 서비스 쪽의 인터페이스하고 구현체. 자, 요 구조를 먼저 어, 보시고, 자, 음, 서비스 쪽부터 먼저 보시면 지난 육 번 강좌에서 요거 method 하나 만들었는데, 자, 오늘 강좌에서 어, EMP 테이블과 DPT 테이블을 join해서 급여 내림차순으로 다섯 건 출력하는, 자, 요 첫 번째 get ename, dname, sal dsc method는 inline view랑 join을 쓴 거고요. 오라클 힌트를 사용하지 않은 겁니다. 자, 그 밑에 있는 get ename, dname, sal dsc 투 요 method가 힌트를 써서 inline view하고 join 힌트가 Query 디에스엘을 이용해서 우리가 구현을 한 method입니다. 이렇게 서비스, 서비스 구현체에서 repository에 있는 요 get ename, dname, salary, get ename, dname, salary ds 투 요 두 개의 method 불렀죠. 자, 그래서 repository에 있는 이 두 개의 method에서 실제 우리가 Query 디에스엘로 음, 구현을 했습니다. 자, repository 인터페이스 역시 음, method 두 개 정의하고, 자, 구현체에서, 자, 여기가 핵심이니까 이제 이 부분을 잘 보시죠. 자, 첫 번째 get ename, dname, salary dsc method는 여기 있는 것처럼 마이엠피원과 마이디피티원을 디피티엔으로 join해서 어, salary 급여 많은 사람 다섯 명을 출력하는 어, query를 구현한 겁니다. 자, 여기 있는 게 실제 저희가 만들려고 했던 query고, 이게 Query 디에스엘에서 생산된 query인데, 자, 저희가 오라클 쪽에 직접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query가 제가 Query 디에스엘을 이용해서 만들려고 한 query입니다.
자, 여기 inline view로 들어왔죠. Inline view는 우리가 from절 뒤에 이렇게 어, from절 뒤에 select query가 들어와서 마치 view, view처럼 그 라인 안에 쓰였다. 그래서 inline view라고 합니다. 이 첫 번째 query를 보시면 딱 봐도 느리게 보이죠. 자, 급여 내림차순으로 먼저 데이터를 긁고 와서 rownum을 걸었으니까 이 안쪽에 있는 order by들 때문에, 때문에 query가 제 성능을 발휘 못하겠죠. 조금 느리겠죠. 자, 어쨌든 자, 힌트 쓰기 전에 먼저 저희가 이 query를 만들고 해보겠습니다. 실제 오라클에서 돌려보시면 대략 뭐 이 점 구 초, 이 점 칠팔 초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죠? 자, 요 query를 우리가 Query 디에스엘 통해서 생산했을 때 이런 식으로 query가 만들어졌습니다. query는 거의 비슷하게 만들어졌죠. 자, Query 디에스엘로 요 query를 어떻게 만드는지 실제 아까 자바 쪽의 코드를 다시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Query 디에스엘로 만들 때 핵심은 자, inline view나 어떤 sub query 들어올 때는 이렇게 SQL expression 해서 어떤 select 코드를 쓰시면 돼요. 그리고 요, 요 코드 부분이 아까 봤던 요 안쪽에 생기는 예, inline view 쪽의 query죠. 거의 뭐 어렵지는 않습니다. query 보시면 select 이엠피의 ename을 ename을 하겠다. 자, 점 as는 column alias입니다. column의 별칭. 디피티 닷 디네임은 dname을 하고 emp 닷 salary는 salary로 하겠다. From myemp join 걸어야죠. 점 inner join mydept one on join 조건 마이엠피 원 닷 디피티노랑 마이디피티 원 닷 디피티노 같은 것. 그리고 order by 급여 내림차순자 이렇게 해서 꺼내오면 됩니다. 그리고 점 limit는 다섯 개만 주세요. 우리가 오라클 grammar에 rownum이 있습니다. 그걸 쓰셔도 되고 이렇게 점 limit 걸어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제 우리가 Query 디에스엘로 아까 그 query를 구현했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돌려보죠. 제가 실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돌려서 어떻게 나오지? 자, 일단 제가 브라우저를 열어서 브라우저에서 확인을 해 볼 텐데요. 자, 자, 컨트롤러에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핑이 되어 있습니다. get ename, dname, sel, dsc. 자, 이런 식으로 어, 제가 스프링부트 실행을 안 했습니다. 자, 일단 boot부터 실행해서 WAS 띄우고 그렇게 해볼게요. 자, 스프링부트 시작되고 있습니다.
자, 쭉 예, 대략 올라왔습니다. 자, 올라왔으니까 제가 창을 조금 줄여서 여러분들 로그 볼 수 있게. 자, 이런 식으로 실행되면 query 디에스엘에서 어, 이런 query를 만들었죠. 어, 지금 한 사 초 걸렸네요. 처음 실행하니까. 다시 한번 실행해 볼게요. 자, 다시 실행하니까 좀 빨리 나왔죠. 자, 자, 이렇게 결과 result set을 테이블 형태로 뽑았고 실제 클라이언트로 이렇게 JSON 형태로 제가 보냈습니다. 컨트롤러에서. 자, 제이슨으로 만들어서 보내는 코드는 음, 나중에 여러분들 소스 코드 참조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식으로 query 만들어서 대략 한 이, 삼 초 정도 걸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저희가 두 번째 볼 방법은 여기에 이제 오라클 힌트를 query 디에스엘에서 어떻게 적용을 하는지 그리고 힌트를 써서 실제 query가 튜닝이 되는 걸 직접 해보겠습니다. 두 번째, 자, 제가 만들려고 했던 query가 이렇게 인덱스에서 역순으로서 역순 인덱스에 가서 밑에서부터 긁고 오면 다섯 개의 레코드 금방 갖고 옵니다. order by로 sort할 필요가 없죠. 자, 이렇게 힌트 썼고, 자, 힌트 작동되게 하려고 order by절을 뺐고, 자, salary 칼럼, 인덱스, 인덱스 칼럼인 이 salary 칼럼을 where절에 살짝 출현시켜 줬습니다. 자, 요게 제가 오라클에서 만들려고 했던 query입니다. 자, 이거 한번 돌려볼게요. 바로 나오겠죠. order by 정렬할 필요 없이 인덱스에서 뒤에서 다섯 개 긁어오면 되는데 느릴 이유가 하나도 없겠죠. 자, 실제 query 디에스엘에서 만들어진 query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query 디에스엘에서도 만들어진 코드 잘 돌아갑니다. 자, 그럼 이걸 어떻게 query 디에스엘에서 만드는지 간단히 보겠습니다. 자, 이 query는 제가 금방 설명드렸고요. 자, method만. 자, 우리가 query DSL 만들 때 요 select 절에 이렇게 제가 query 일, query 이, query 삼 한 이유는 뭐 때문에 그러냐면 원래 query를 다시 한번 보시면, 자, 여기서 안쪽 안쪽 inline view에서 만드는 게 이엠피의 ename, 디피티의 dname, EMP salary인데 바깥쪽에서 이렇게 query 디에스엘에서 꺼내려면 마이엠피원하고 myDPT 두 개의 객체라서 이 from절의 자바 쪽 코드에서 음, from절에 이쪽 from절에 my디피티 원을 더 출현시켜 줘야지 여기에 myemp.ename, mydept.dname 이렇게 쓸 수가 있다고요. 그래서 제가 Querydsl에서 그거 쓰기 위해서 이쪽에 my디피티 원을 어, from절에 더 걸면 query가 수행 속도가 많이 늦어집니다. 그래서 query 원, query 투, query 쓰리라고 위에서 string expression을 만들어서 ename, dname, salary 이렇게 주시면 주시면 우리 이런 query처럼 이렇게 생산이 됩니다. 이걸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string expression 해서 query 원, query 투, query 쓰리 이렇게 만들었죠. 이렇게 받아내려고 안쪽에서 column alias 제가 이렇게 준 거고요. 자, 힌트는 힌트는 이렇게 들어갑니다. 점 add flag, 내가 쓰고 싶은 select 절의 힌트, 힌트를 써야 되니까 그 select 절에 점 add flag하고 query flag 점 position 점 after select, 자, select 한 후에 하고 이렇게 힌트 문자열을 넣어 주시면 되죠. 자, 이 방법 예, 잘 숙지하시기 바랍니다. 어디 문서에 잘 나와 있지도 않은 방법이니까 잘 보시고요. 점 from 점 inner join join 조건 and, 자, salary 칼럼을 살짝 출력시켰죠. 자, 이렇게 꺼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컨트롤러 쪽에 이제 아까 제가 잠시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JSON object로 JSON object로 저희가 만들어서 클라이언트로 던지기 위해서 이렇게 제가 지금 여기 요 method네요. 그죠? Object mapper 하고 object mapper set visibility. 자, 이 visibility 속성 visibility any 이 속성 반드시 주셔야 됩니다. 이 제이슨으로 내려가려면 object가 public get setter 그리고 필드도 다 public이 돼야 되는데 그 여기서 지금 제가 직접 tuple로 데이터 select 된 데이터를 받아서 이렇게 JSON object 밀어 넣으면 예, 그거 설정이 안 되기 때문에 위에서 반드시 set visibility 하셔야 되고 이거 안 하면 에러 납니다. 뭐 여기 있는 것처럼 no serializer found for class 쭉쭉쭉 나오면서 예, 이 에러 발생하니까 이 에러 발생하지 않도록 예, 반드시 해주시고요. 그래서 지금 자, 요 서비스 쪽에 요 method 부르면 repository 호출해서 어, tuple 형태로 우리가 리스트로 받아오고요. 자, 그, 그 리스트에서 하나의 tuple씩 꺼내서 JSON object로 만들어서 읽어낸 데이터 put시켜서 넣고 제가 화면에 찍었죠. 화면에 찍어서 밑에 아까도 실행 결과 보시면 이런 식으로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그걸 어, 스프링의 response entity로 제가 어, 되돌려 줬습니다. 자, 이 컨트롤러 method는 소스 코드 참조해서 보시고요. 자, 이 method 제가 실제 브라우저에서 한번 실행을 해 볼게요. 자, 브라우저에서 아까 method, 자, mapping이 이 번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get ename, dname, salary, D S C E. 자, 엔터 치는 순간에 바로 결과 돌아오죠. 실제 로그도 같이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 자, 자, 로그도 같이 보시면, 자, 제가 로그를 계속 쭉 찍어 볼게요. 자, 로그, 로그를 한번 잘 봐보세요. 자, 제가 브라우저를 다시 열어서 이제 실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 로그가 쭉 생겼죠. 예. 보시면 영 점 영 점 영사 초 걸린 거죠. 이게, 예. 바로 튀어나왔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천분의 사 초죠. 자, 브라우저에서 실행하면 힌트가 적용이 돼서, 적용이 돼서, 자, 바로바로 실행되죠. 바로바로 query 결과가. 자, 어쨌든 여러분 Querydsl 쓰시, 쓰시더라도 지금처럼 오라클 힌트를 우리가 사용할 수 있고, 힌트를 쓰는 방법. 자, add flag, query flag position after select 해서 쓰, 쓰신다는 거. 자, 우리가 오라클에서 보편적인 query들 다 됩니다. 다 되고 힌트도 이렇게 쓸 수 있으니까 JPA Query DSL 잘 적용하셔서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강좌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